안녕하세요, 찐빵입니다. 오늘은 제가 맞추는 공식 4탄. 예! 그럼 젖다 먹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고싱! 자, 그러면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십자, 이렇게 그 색깔도 맞춰놓고, O자 맞춰놓고, 이렇게 두 줄 맞춰놓고, 밑에도 맞춰놓고, 그 다음에 십자 맞춰놓고, 엣지블럭 색도 다 맞춰놨어요. <laughs> 이게 저번 영상에서 다 나왔던 건데 못 보신 분들께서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 이쪽에 아이카드, 아이 모양으로 생긴 카드가 있어요. 그 카드가 뜰 텐데 중간중간에 뜰 거예요. 그거 영상 끝나고 마지막에 클릭하셔서 영상 처음부터 못 보신 분들께서는 처음부터 보시면 되겠고요. 못 보신 영상부터 그냥 쭈르륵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세 개가 비었는데 이게 상황이 있어요. 이게 저처럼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은 여기 대각선으로 노란색 코너 블럭이 맞거나 아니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탱크 모양으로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만 생길 수도 있는데 십자 모양으로 생긴 경우에는 잠깐만요. 십자 모양으로 생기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십자 모양으로 생기는 경우에 대비하는 거는 다른 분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아까도 이 말 했는데 왜 아직까지 시작을 안 했을까요? 네, 생각할 시간에 이미 시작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U자 공식이고요. 이게 조금 배울 때 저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잘하죠. 네, 자화자찬 어렵고요. 자화자찬 대박. 잠깐만. 자, 그러면은 이거는 모양을 잘 보셔야 되니까 큐브에 집중하시라고 이제 이거 할 때는 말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게요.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기 이거를 왼쪽 위쪽에다가 두고 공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저 보고 따라하시면 돼요. 이거 보면서 하시는 분들은 자, 이제 말없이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중간에 말 조금 나올 수 있어요. 아니, 많이 나올 것 같지만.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이제 이게 올라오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일자로 생기죠? 그러면 이거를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해주시면은 짠! 저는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아까 말했듯이 맞을 수도 있고 탱크 모양 나올 수도 있는데 운 좋게도 탱크 모양이 나왔네요. 이런 방송 같은 거 할 때는 탱크 모양이 나와야 좋거든요. 왜냐면은 탱크 모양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탱크 모양 이렇게 저처럼 나오시면은 그냥 탱크 모양 그대로 두고 이렇게 거꾸로 주시면 안 되고 이렇게 주셔도 안 되고 그냥 탱크 모양을 똑바로 두고 한 번 더 공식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좀 올려주고 내려서 원상복귀. 그러면 핑크 모양에서는 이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외우기가 되게 쉬운 편이에요. 먼저 아래 여기 두 개 블럭 중에서 블럭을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린다고 쳤을 때 이게 올라오는 방향이 맞는 방향이고요. 이거는 돌려보면은 주황색이 나오죠. 그러면 틀린 방향입니다. <laughs> 이렇게 돌려가면서 보여줄 필요는 없는데 저는 큐브 조각이 되게 잘 빠지는 편이라 가지고 이렇게 잘 돌아가요. 돌렸을 때 시계 방향으로 돌렸을 때 노란색이 올라오는 쪽을 왼쪽 아래에다가 놔두고 한 번 더 하시면 됩니다. 모양을 잘 보세요. 큐브를 잘 보세요. 안 된다고 때려치우지 마세요. 절대로요. 때려치울까 했었는데 그냥 이렇게 하다 보면 됩니다. 언젠가는 되게 돼 있어요. 일주일에 말하면서 일주일에 맨날 하면은 되긴 될 거예요. 한 번은 돼요. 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윗면이 다 맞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되게 길어졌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오늘도 공식 하나밖에 못 올릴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왜 이렇게 하는 게 느릴까요? <laughs> 그래도 여러분 이해해 주실 수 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laughs> 한 공식 남았는데 이거 잘 보시고 따라 하실 수 있으시면은 따라 하셔도 돼요. 자, 하겠습니다. 말을 안 했네. 그러면은 맞추고 마칠게요. 어차피 공식 하나밖에 안 남았지만 이거는 조금 빨리 할게요. 이건 어차피 강좌 아니니까. 또 계속 하니까 되게 빠르네요. 빨리 보여요. 다 했습니다. 다 맞췄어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